라고.
그냥 뭐 잡동사니 좀 보관하라고.
아, 나는 이게 원래 달린 건 줄 알아서 노란색에 노란색이라 가지고 싹 바뀌었는데?
아까도. 네.
이게 룸사로.
여기가 클럽입니다, 이쪽은.
아니, 오른쪽은 클럽이고 컴컴하다. 왼쪽은 오.
일단 사장이 바뀌어서 많이 투자를 좀 하긴 했습니다.
예.
했는데,
사람은 더 없는데?
네. 손님은 갈수록 적어지는 느낌이.
여기도 바뀌었어. 로봇 생겼어.
원래 있었습니다.
지나갈게요.
쌍컨 싹.
붙여야지. 오늘은 그 여자분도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. 이게 상당히 그 건전한 곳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스트하우스에서 빈둥빈둥 하신 여자분을 강제로 끄집고 왔습니다. 그래서 잔이 3개. 여기 밥 먹으러 왔는데, 아이고, 여기 밥으로 먹기에는 너무나 양이 닉노이하네. 작다. 제 여자분 이름이 닉노이야.
모닝 글로리.
맛있어, 맛있어. 소스하고 같이 찍어 먹으면 맛있어. 해산물 좀 있고, 소스가 우리 김치 같다? 약간 김치 맛이 나는데? 이게 소스가 되게 맛있네, 이게. 볶음밥이 나왔습니다. 쌀 얇은 거 봐. 쌀 얇은 거. 아, 또 맛있겠다, 이게. 라임을 먼저 까서 이렇게. 아이씨. 여기서 축구도 볼 수 있어요. 지금 축구. 다음에 한국 축구 할 때는 여기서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술집이라고 결코 음식 맛이 빠지지 않습니다. 맛있습니다. 지금 여자분 또 오셔가지고 저분들하고 너무나 재밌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자분들 너무나 재밌게 얘기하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건전하고 그냥 얘기하고 즐길 수 있고, 사실 지나가는 현지인한테 말 붙이기 힘들잖아. 그러면 여기서 현지인들하고 같이 있게 얘기하고 하시면 되는 거죠. 저기 태국 여자분도 또 오셨잖아. 저기 뭐 태국 여자분 또 오시고.
T Bar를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여전히 분위기 좋습니다. 밥이 예전에는 맛이 없었는데 이번에 밥이 또 맛있어졌어. 행아웃이 밥이 맛있었는데 지금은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고 T Bar가 훨씬 더 정겹고 그렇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. 두 명인데 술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시켰어요. 몇 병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프로모션이라 가지고 저렇게 술을 많이 시키나 봐요. 싸니까 여기 우리도 3병하고 6병 먹는 거하고 가격이 완전히 다르더라. 오, 나라 옛날에 맥주 한 짝씩 먹는 것처럼 여기도 술병이 가려서 안 보이는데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한 기본적으로 10병씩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 여자분들도 여기가 남자만 오는 곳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와보세요. 와가지고 여자분들하고 스태프들하고 같이 얘기해 보면은 너무 친절하게 잘 얘기를 해주니까 여기는 그냥 얘기하고 같이 즐기는, 술 마시면서 같이 술 친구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니까 한국 여자분들도 여자분들이라고 안 오는 곳은 아닌 거예요. 그리고 뭐 이상한 곳도 아니고요. 상당히 그냥 술집인데 즐겁습니다. 즐겁게 놀 수 있는 곳이니까 저기 남자분처럼 와서 서빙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그 남자 오는 곳이 아니고 남자 여자 다 오시면 됩니다. 이제 음식도 맛있어요. 그러니까 저녁 식사 겸 프로모션 하면은 일반 식당보다 맥주도 훨씬 쌉니다. 그러니까 꼭 여자분 남자분 가리지 말고 오셔가지고 술 마시면서 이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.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1100밧 나왔어요. 맥주 10병 먹고 안주를 어마어마하게 먹었는데 4만원 나왔습니다. 집으로 돌아가는 중 마야몰 앞에 금요일 저녁 10시에 분위기입니다. 차는 막히고 이쪽은 안 막히고 신호등은 겁나게 깁니다. 요거는 한국의 계란찜하고 똑같은데 맛이 어떤지 볼게요. 뜨거워.